자, 이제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재료는요, 어, 손가락이 떨어진 것이 아니고요.
어, 칼.
이거는 버섯에서 떨어진 거예요. 손가락이랑 하는, 아니 손가락이 아니게 버리고,
어, 어,
아, 스파게티를 달달하게 만들어줄 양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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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양파는요 최대한 얇게 썰어 가지고요. 양파는 최대한 얇게 썰어서, 양파는 어이구, 예, 이 와중에 또 저것이 시작했네.
불 조심하세요, Birdy. 어제 불 항상 조심.
응.
음,
자, 양파는요 최대한 얇게 썰어 갖고 쫙 여기다가 쳐 넣고요.
위험하다.
쫙 넣고, 아이고, 요거, 아이고, 그럼 불을 꺼야죠 이제. 자, 여기 여기 한번 비춰줘요. 여기. 자, 불을 끄겠습니다.
불 껐으니까.
딱 불을 끈 다음에는요, 얘네를요 이렇게 해서 요거 요것을 얘네는 무조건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응? 저기로다가 이렇게 건져 놔줘야 이게 이게 어? 맛있는 거예요 이게. 쫙 이렇게 쫙 이렇게, 응?
으짜.
어, 근데 스파게티 면이 이거 뭐 모자라면 뭐 된장찌개 밥이나 먹어야지 뭐. 야, 이렇게.
모자라지 않을 것 같아요.
아, Birdy가 많이 먹잖아요. 많이 먹고 똥도 많이 싸고요.
아, 똥.
아유, 이렇게 건져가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건져. 아유, 뜨거워라.
아,
건져갖고 얘네들이 이제 지들끼리 싸우면서 옮겨 붙어버리니까 올리브유를 딱 넣어서, 올리브유예요?
원래가.
응. 올리브유를 딱 넣어서 한번 이렇게 저, 쩌시기 쩌시기 짜시기 짜시기 이렇게 이렇게 어 스파게티 면이 이거 모질라건데? 짜시기 짜시기. 자기야, 이거 모질랄 것 같지? 어?
난 괜찮아, 안 먹어도. 빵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해놔야 지들끼리 달라붙지 않는다 이거예요. 어디 간 거요? 어디 간 거요? 아이고야, 이거 뭐. 자, 이쪽으로 옮겨가겠습니다. 자, 이제 재료를 준비를 마지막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내미가요 버섯을 그리 좋아하진 않아서 요것을 엄청 맛있는 버섯인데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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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갖고, 그래서 이거, 네, 칼을 조심해야 할까요?
아, 조심하세요.
아니면 손을 조심할까요?
손.
손을 조심해야 되겠죠?
요렇게 또 쓸어가지고, 자, 요로, 요, 요것도요. 아, 얘는 왜 이렇게 떠드는 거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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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얘는 왜 이렇게 떠드는 거요?
어, 손 시켰네요.
자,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요, 이제 자, 다음은요. 어, 이거 대짜 그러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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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요번에 새로 산 big chopstick.
어, 그랬어.
Big chopstick. 어이? 그러면 요것을 자, 이제 다른, 아우 뜨거워라. 어, 뜨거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마마, 이거, 이거, 이거를 쓰면 되겠는데.
아, 잠깐만요. 아빠는 천하 문져주니까 하나, 둘, 셋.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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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뜨겁지만 이렇게 들어버려요.
오, 둘.
응.
이거를 쓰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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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건요 없어도 돼요, 저는.
아, 그런데 왜 뚜껑이 왜 이렇게 작아요?
자, 이제 이것이 왔고요. 여기에는 이제 불을 뒤로 가주세요. 아이고, 불을 딱 켜고
물 조심하세요.
요거 요번에는 이제 까룰라유 다 충청도에서 나오는 거예요.
어.
쫙 이렇게 놓고,
아, 왜 그래?
자, 이제 살살 이제 볶아주는 게,
아, 진짜.
저 요렇게, 어? 요리를 이렇게. 아, 쟤는 왜 이렇게 떠드는 거요?
아.
자, 여기 센 불에다가 그냥 이렇게, 자, 이렇게 계속 볶아주는 거예요. 아, 근데 네가 촬영하는 거예요, 내가 촬영하는 거예요? 왜 나만 나와요?
어이.
아, 왜 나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이.
아, 뭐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거예요? 야, 이게 그 여기 여기 봐주세요. 이제 스파게티를요, 아, 만들기 전에 얘를 얘를 이렇게 왜 이렇게 볶고 있냐?
저 뭔 스파게티예요?
맛있음을 더하기 위해서 얘를 이렇게 볶고 있는 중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 다음은요, 자, 준비된 조, 그 재료들을요. 아, 이것 좀 꺼봐. 시끄러워.
다 찍히고 있어요, 여기.
아, 다 지키고 있어.
이게 소삼이 부르는 노래야.
Birdy는 지금도 하는디? 그치?
응.
어, 보조. 어, 보조. 촬영 보조는 지금 파-, 촬영하고 있으니까 저기 가서 한번 볶아.
큰 냄비?
어.
아니면은 여기 와서 이거, 이거를 한번 자르든가. 뭐래도 해야지. 먹으려면.
자, 요, 여기에요. 소세지를 가지고요. 소, 소세지를 유로.
소세지.
야, 자식아, 네가 세냐, 내가 세지. 하고 요렇게 소세지를 이렇게 잘라서 말이요. 이렇게.
똥물이었습니다.
아유, 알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네가 세냐, 내가 세지, 자식아. 이렇게 하면서 쫙 이렇게 잘라주고 쫙, 응? 이렇게.
손 잘릴 수도 있습니다.
아, 손이 잘리길 바라는 거예요 지금? 이야, 짜샤, 내가 더 세요, 짜샤. 음, 짜샤. 마지막에는 위험하니까 이렇게
어.
요렇게요. 자, 요렇게요, 요렇게, 요렇게. 음. 자, 그럼 준비가 됐는데 어제 먹다 남은 스팸을 넣을까요, 말까요?
음, I don't know.
아, 오케이.
여기 얼굴을 크게 찍어.
볼때기만 나와서, 볼때기만.
저기
볼때기만 나왔어. 아, 저건 수건이 아니요. 아이고, 지저분한 거 다 찍어대고 아주 그냥.
못 쓰는 동영상이야 그건.
아빠 옷 좀 봐봐,
옷은 뭐래?
자,
봐봐.
쓰레기 더미도 찍었어.
어, 쓰레기 더미 아까도 나왔어? 자, 이제는요. 이제는 아이고, 더 조금 더 조금 더 볶아야 되나?
많이 볶았습니다.
어.
많이 볶았어, 아빠.
아, 볶아가요? 네, 그러면 아, 왜 네가 요리사요? 내가 요리사요. 내 맘대로 진짜 하셔. 맞아, 아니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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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소시지까지. 좋아, 좋아.
왜 버섯을 안 넣으십니까?
자, 불을 살짝 줄여주겠습니다. 자, 요렇지, 그렇지, 요렇지, 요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렇지, 요렇지. 잔잔잔잔잔잔잔잔잔. 어이. 아, 네, 요렇게 넣으시고요.
조심하세요. 어, 젓가락.
음, 이제 요거 스타버치는 요거 안으로 딱 이렇게 딱 넣고, 안에도 지저분한 거 한번 찍어주고, 어, 지저분하고.
음.
잠시만요.
어이!
근데 아, 이거.
어우.
자, 오늘의 요리는요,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어, 이거, 이거 한번 읽어보실래요? 이거 뭐라고 써있어요?
음, 모르겠어요.
아, 읽어봐요.
음, 모르겠다.
에이, 너는 뭐 하는 거요?
음,
그런 것도 모르고. 자, 여기서 핵심, 핵심 재료는요, 이게요, 이게요. 아, 면수? 면수 지금 넣어야 되나? 여튼 이거를 아!
연애입니까?
딱 해서, 어?
새로 산 거예요.
자, 그, 어? 있던 거요?
음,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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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넣어버려. 그리고 덩덩덩덩덩 면수를 두 번 떠서 이렇게 휘적거려서 쫙 넣으면, 자, 오늘의 요리는 마무리되었습니다. 딱, 어? 버섯 남은 거를 말이요? 딱, 응? 다 넣고요? 아, 뜨거워. 자, 이제, 이제부터가 이, 이거를 살짝, 살짝 볶으면서, 어? 자, 이렇게, 이렇게 볶으면서, 어떻게?
왜 용식이처럼 말해 계속.
아! 어?
왜 계속 용식이처럼 말해.
아빠는 생긴 게 용식이랑 똑같으니까.
아이,
자, 이렇게 요거 씻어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 그러고는 이게 충청도인가? 전라도인가?
아이 계속 충청도라니.
충청도요? 딱 요렇게, 응? 야, 이거, 야, 이거 뭐, 어? 어, 이거, 어? 맛있어져. 딱, 응? 이야, 이거 맛있겠다, 야, 이거.
아, 왜 그렇게 말해 계속.
아빠는 용식이게 생긴 게 용식이잖여. 너는 알, 보면서도 안 믿겨지는겨?
음...
응? 자식이 말이여. 너는 보면서도 못 믿는겨? 보면서도 못 믿는 거요? 까멜리아는 손 건들지 마. 까멜리아는, 까멜리아는 지금 설거지 중이니까. 응?
누가 까멜리안데?
요 짝에 저기 앞뒤판 똑같은 양반 있잖여?
여자, 저 여자.
까멜리아.
오케이, 이제 그만 찍어도 됩니까?
네, 말씀 보겠습니다.
맛있습니까?
Oh my goodness.
Oh my goodness.